안녕하세요. 현금 흐름 창출을 위해 아파트 대신 단독주택을 매입해서 호스텔 숙박업 창업을 위해 달려나가고 있는 신혼부부입니다. 공개해드린 용도변경 검토사항을 어떻게 어디서 검토해야 하는지 알기 쉽게 설명드려서 전문가 검토 비용을 함께 아껴나가보자고요. 그 아홉 번째로 소방시설 관련 검토사항입니다. 소방시설의 경우 대부분 돈으로 해결이 가능하지만 투입비 대비 사업성을 충분히 검토해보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스프링클러를 설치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천장 마감을 모두 새로 해야 하며 물탱크를 설치하기 위한 별도 공간도 확보해야 해서 예상했던 사업성보다 수익률이 크게 떨어질 수 있어 충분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크게 검토해야 할 사항은 자동화재 탐지 설비, 간이 스프링클러, 스프링클러, 완강기 등이 있고 이 중에 자동화재 탐지 설비는 면적과 상관없이 필수로 들어가야 하는 시설이니 공사를 계획하고 계시다면 자동화재 탐지 설비는 꼭 사전에 지출비로 계산해둬야 합니다. 이외 각각의 소방시설은 면적별, 층별로 기준들이 나눠집니다. 이제부터 그 기준들을 찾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네이버에 법령을 검색해서 국가법령정보센터에 접속해주세요. 검색창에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을 검색해주세요. 법령창이 나오면 좌측의 별도 부분에 플러스를 클릭 후 별표 사의 첨부 파일을 한글 파일로 다운받아주세요. 다운받은 한글창을 켜고 컨트롤 플러스 F를 눌러서 숙박시설로 검색하시어 숙박시설에 설치해야 하는 시설 및 기준을 확인해주세요. 여기서 주의해야 할 사항은 모든 시설에 설치해야 하는 시설도 있어서 숙박시설로 한정해서 보는 것보다 전체 내용을 한 번 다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소방시설의 경우 과다한 공사비가 추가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 숙박시설을 계획하고 있는 건축주분들께서는 매입 전 꼭 사업성을 검토해보시고 매입을 진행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내용은 길었지만 어디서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었죠? 다음번에는 마지막 편인 건축 구조 기준 관련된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